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이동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실용성은 물론 가성비까지 우수한 인기 SUV 쏘렌토R 중고차입니다. 튼튼하고 웅장한 바디를 갖고 있는 쏘렌토R 차량은 패밀리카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레저용으로도 쓰임새가 많은 차량인데요. 그만큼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며 시세 역시 저렴해진 가격대로 부담없이 만나볼 수 있는 인기 차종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쏘렌토R 차량은 칠 인승의 차량으로 주행거리 부분에서도 무리하게 달리지 않은 평균 주행거리를 달렸으며 직접 시운전 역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쏘렌토R 차량의 내외관 옵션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사진 다 찍었어. 아니, 찍어. 아니, 그러니까 찍어. 찍는다고. 내가 하자. 이게 비디오로 찍는 거지. 아니,
네.
쏘렌토 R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로적에 따라 약간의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앞범퍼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장에서 직접 보셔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쏘렌토 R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램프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타램프 부분은 파손이 되거나 백화현상 또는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쏘렌토 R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이며 후면부 트레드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편이지만 운행에 제한이 될 정도는 아닙니다. 쏘렌토 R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옵션으로는 전동 접이식 미러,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 스마트키, 오토 라이트, 블루투스 오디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종 옵션의 작동 여부와 시트 상태 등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키,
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풀 오토 에어컨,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블루투스 오디오,
을 생각했어요. 처음이라 믿을 만한 아동 구호기관이 어딘지 요모조모 비교해보고 제 인생 첫 기부는 유니세프로 정했어요.
칠십오 년 경험과 전문성의 유엔기관 유니세프.
뒷좌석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후방 감지기, 전동 접이식 미러, 쏘렌토 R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깨끗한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쏘렌토 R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쏘렌토 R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의열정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의열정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